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지금은 해가 들어가고 이제 해가 질 무렵이에요. 영상에 담아 보려고 카메라를 들었어요. 비가 오락가락해서 계속 뚜껑들을 다 닫아놨다가 이제서 다 열어놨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습니다. 저쪽에 있는 아이들. 그래서 오늘은 요 일레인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레인이 이렇게 예뻐요. 얼굴이 요즘에 커져가지고 너무 예뻐졌어요. 화분에 거의 꽉 찼어요. 이렇게 예쁘죠? 어우, 진짜 한번 살짝 이렇게 돌려놔 보면은 이렇습니다. 이파리가 이렇게 떨어졌네요. 몇 개가. 여기가 이파리 떨어진 거 보면 약간 겁이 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레인의 모습이 지금 요즘에 아주 한창 예쁘네요. 요거는 야생마리아. 야생마리아가 항상 그 모습이죠. 얘는 그 모습 그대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물이 더 빠지지도 않고 들지도 않고, 근데 이제 조금 많이 자랐어요. 안에 있는 애들이 많이 자라나와서 이렇게 커진 모습이에요. 그 다음 요거는 원종 복랑금. 어우, 진짜 예쁘죠? 얘가 이 잎장 하나가 어마하게 두껍고 커졌어요. 기존에 이렇게 작았었는데 요 위에 애들이 이렇게 두껍고 이렇게 커졌어요. 가분수처럼 생겼어요. 그래서 너무 예쁘네요, 얘는. 야, 진짜 위에서 찍으면은 요 라인들이 정말 빨개요. 이쪽도 보면은 이래요. 이쪽은 잘 안 보게 되는데 이쪽 보면 이렇고 이렇습니다. 새로운 자구가 나오는 곳은 없는 것 같아요. 안 보여요. 너무 예쁘네요. 복랑금은. 이런 애들은 여름에 좀 키워볼 만한 것 같아요. 물이 다른 애들은 빠지는데 이런 애들은 빠지지 않고 더 색감도 진해져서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런 애들 키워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원종 복랑금이고요. 요거는 원종 에보니.
얘도 물이 많이 빠졌죠. 빠지고 이상하게 잎장들이 이렇게 길어져요. 빼죽하게 이렇게 길어져요. 이런 것들도 처음에는 그래도 다 환엽이었던 애들이 이렇게 길쭉하게 좁아져요. 신기하죠. 빼죽해진 거 보세요. 이렇게 좁아가지고 원종 에보니가 좁게 자라고 있어요. 이거 석연화. 석연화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이거 또 따졌어요. 이게. 그죠? 이파리가 점점 줄어들고 뭔지 모르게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잎장들이 얼마 안 남았죠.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엉성해졌어요. 잎장이 몇 개 안 남고 떨어져서. 요런 애들은 괜찮은데 이런 애들은 거의 다 떨어졌어요. 뭐가 이상 있는 건지 어쩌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것도 적심해서 합식한 애들이라서 이제 각몸이에요. 상황이 어떤지 모르겠어요. 석연화가 이런 모습이고요. 립스틱을 한번 볼까요? 자구들이 아주 잘 크고 있어요. 아직도 잘 크죠. 목대가 좀씩 좀씩 길어져 나와요. 밑에도 여기도 목대가 얘도 바깥으로 좀 많이 나왔어요. 밑에 애들도 살려고 이제 목을 길게 빼는 거죠. 요건 물이 뭐 많이 빠졌어요. 얘도 라인에 이렇게 빨개 썼는데 거의 다 빠지고 이런 모습이네요. 립스틱 모습이 이래요. 립스틱 모습이 이렇고요. 요거는 엘크혼. 크기만 뭐 엄청 커지고 크기가 진짜 많이 커졌어요. 엘크혼이 크기가 이렇게 커지고 이렇습니다. 요거는 이게 비를 맞게 했는데도 요게 쪼글거림이 안 돌아오네요. 이렇게 하엽으로 다 질 모양이에요. 그죠? 이런 애들은 돌아오질 않아요. 화분이 작아서 금방 말리기도 하겠지만은 돌아오지 않네요. 잎장들이.
이러고 있고요. 요거는 호빗인데 요 화분하고 은근히 어울려서 아주 예뻐요. 요게 이렇게. 그리고 이게 계절금으로 노란 빛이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세 포트 합식했는데 1,000원짜리 아주 은근히 멋지답니다. 멋진 것보다도 귀엽고 이뻐요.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있답니다. 호빗이라는 아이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거는 뉴애니 진주죠? 뉴애니 진주. 합식했던 뉴애니 진주가 요 하나가 조금 요게 쭈글거리고 돌아오지 않네요. 다른 애들은 괜찮은데 요 하나가 좀 빨리 돌아오질 않고 이상한 것 같아요. 약간 요거를 돌아올래나 안 돌아올래나 저걸 뽑아봐야 되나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네 개는 괜찮은데 이 하나가 약간 이상해요. 얘 이뻐진 거 보세요. 파우더 퍼프금. 얘가 여기 진해졌어요. 자구들도 이렇게 컸어요. 자구 4개도 크고 얘도 물을 항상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얘가 거의 이렇게 입마름 현상이 항상 있더라고요. 얘가 파우더 퍼프금이 이런 모습이고, 얘는 그래도 괜찮은데 얘도 물을 영상 찍고 한번 줘야 될까 봐요. 파우더 퍼프금이 이런 색으로 물들었어요. 후레뉴가 여기 진하게 오렌지색이었던 애가 잎장이 하나가 또 떨어졌네요. 얘도 하엽이 될려나 봐요. 얘도 아주 몽실몽실 동글동글 예쁘네요. 후레뉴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후레뉴의 모습이고요. 요거는 타우루스. 색감이 변함이 없는 타우루스. 예쁘죠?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색감이 아주 이쁘네요. 물들어가지고 굉장히 얘도 뾰족해졌어요. 많이 뾰족해졌죠. 이렇게 뾰족하게 빨갛게 물든 타우루스입니다.
후레뉴, 아니, 오팔리나. 물이 좀 더 들었, 또 들었어요. 물이 하루가 다르게 좀씩 좀씩 드네요. 얘가 참 예쁘죠? 이야, 너무 예쁘네요. 수영도 예쁘고. 근데 이렇게 공중뿌리가 많아요. 얘도 물을 조금 줘야 될까 봐요. 야, 후레뉴 정말 예뻐졌네요. 색감이 아주 너무 예쁘네요. 이쪽도 보면은 얘는 레드에보니 예쁘죠? 레드에보니 이렇게. 이거는 흑계리가 아닌 퍼플 딜라이트 철화인 걸로 된 걸로, 퍼플 딜라이트가 같은 퍼플 딜라이트 같아요. 흑계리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철화도 잘 있고요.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그래서 걸이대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